백승재 기자의 뉴스 Y. 자, 백승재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백승재입니다.
예. 자, 배준영 국회의원이 이른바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전하기 전에 수도권 정비계획법이 그동안 인천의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고 오랫동안 지적이 되어 왔는데요. 이 내용을 좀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수도권 정비계획법은 수도권에 과도하게 집중된 인구와 산업을 적정하게 배치하는 것을 유도하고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수도권이란 서울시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을 규정하고 있는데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시행령에 따라 인천시와 경기도가 수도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천시와 지역 내 경제단체, 시민사회단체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이 지속적으로 수도권의 개발 계획에 대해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인천의 성장을 저해하고 있다고 오랫동안 호소해왔는데요.
예.
인천 지역의 일부를 제외한 전 지역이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 억제 권역으로 지정돼 있기 때문인데, 이 같은 상황에서 국토교통부가 2021년부터 2040년까지 적용하는 제4차 수도권 정비계획의 고시 내용을 보면 정부의 수도권 규제에 변화가 없어서 앞으로 20년 동안 공장 입지와 도시개발 제한 등의 규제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특히 인천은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 등 성장에 필요한 인프라와 잠재력을 갖추고 있는데 수도권 규제라는 외부 요인으로 역차별을 받고 있어서 성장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지역 내 총생산 비중만 봐도 2019년엔 4.67%였는데 2016년과 비교해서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네네.
이 수도권 정비계획법이 왜 인천의 성장을 방해하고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설명해 주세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세계 각국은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면서 리쇼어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리쇼어링이란 기업이 해외로 진출했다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죠.
국내 복귀라고 순화해서 표현하기도 하는데, 리쇼어링을 하는 기업들은 고비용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건비가 비교적 저렴한 국가로 생산시설을 옮겼다가 해당 국가에서도 임금이 상승되니까 다시 비용 문제에 직면하게 되고요.
예.
이 때문에 다시 본국으로 이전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정부는 해외 진출 기업이 국내에 복귀할 때 세제와 보조금 등 각종 혜택을 지원하고 있는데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은 세제 감면 등이 제외됩니다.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에 바로 인천이 속해 있고요. 인천으로 복귀하려는 기업 입장에서 국제공항과 항만이 있는 바로 인천으로 생산시설을 옮기면 참 좋은데 혜택이 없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더 멀리 생산시설을 옮겨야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2020년 국내 유통기업 18개사 중 인천으로 복귀한 기업이 4곳이나 있는데요. 이는 기업들이 국내에 복귀할 때 각종 지원보다는 인력 수급, 입지 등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이 때문에 정부의 각종 지원에도 불구하고 해외 진출 제조기업이 많은 상황에서 리쇼어링 정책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수도권에 대한 규제를 폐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처음에 언급했던 내용으로 좀 다시 돌아가 볼까 하는데요.
네네.
그 배준영 의원이 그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이제 어떤 내용이죠?
강화군과 옹진군 등 접경지역은 수도권 정비계획법 시행령에 의해 성장관리 권역으로 분류돼 과밀 억제 권역에 비해 규제가 다소 완화된 수준이지만 원칙적으로 보면 개발이 제한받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의 2020년 접경지역 발전 종합계획에도 강화군과 옹진군은 교통 인프라 확충, 정주 여건 개선 사업밖에 없어서 개발에서 소외되고 있는데요. 접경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신성장 동력을 마련해서 투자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강화군과 옹진군을 포함해서 중부 지역을 선거구로 두고 있는 바로 배준영 국회의원이 어제 인천 강화군 옹진군 그리고 경기도의 가평군 연천군까지 포함해서 이들 지역을 수도권 정의에서 제외하는 내용을 담은 수도권 정비계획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배 의원이 말한 지역을 그 수도권 대상에서 제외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뭔가요?
네네.
정확하게?
인천 지역의 강화군, 옹진군, 경기도의 가평군, 연천군은 정부가 지난 10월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할 정도로 일부 비수도권 지역보다 노령화 지수가 더 높고요. 재정 자립도가 더 낮아서 성장 동력 확보가 어렵다고 배 의원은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행정안전부는 지난 10월 89개 지역을 인구 감소 지역으로 발표하며 지방소멸 대응기금과 국고보조금 등을 활용한 재정을 지원하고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을 제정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강화, 옹진, 가평, 연천군이 단순히 지정학적으로 서울시 인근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수도권으로 묶여서 불합리한 차별을 받아왔다며 행안부에서 인구 감소 지역으로까지 지정했는데 수도권 대상에서 제외해야 한다. 이게 바로 배 의원이 개정안을 마련한 이유인데요.
예.
배 의원은 지난 2020년 8월 국무총리 소속으로 인구감소지역발전위원회를 설치하고 국가 차원의 종합대책을 마련하도록 하는 인구감소지역발전 특별법을 대표 발의한 바 있다고 설명하면서 이들 4개 지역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또 고령화는 점점 더 또 그래프가 또 올라가고 있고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법안들이 또 나오는 것 같은데 계속 또 지켜보기로 하고요.
네네. 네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뉴스와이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